며느리가 아들이 죽던 날 위조 유언장을 보여줬습니다. 제 아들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쓰러져 의식을 잃었습니다. 며느리는 매일 병원에 찾아와 헌신적인 간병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며느리가 아들의 곁을 지켜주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이것이 시어머니의 순진한 믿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 며느리는 저희 부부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더 이상 생명 유지 장치는 의미가 없어요. 장치를 제거하는 것에 동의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들을 살릴 마지막 희망을 포기할 수 없다고 반대했지만 며느리는 아내로서의 결정권을 주장하며 장치 제거 동의서에 서명했습니다. 아들을 하루빨리 죽게 만들려는 며느리의 잔인함에 저는 절망 대신 분노를 느꼈습니다. 장치 제거 서명이 이루어진 바로 다음 날 며느리는 남편의 유언장이라며 서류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유언장에는 아들의 모든 재산을 아내인 며느리에게 상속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미 며느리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와 단독으로 대화하는 모든 순간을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저를 무시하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화면을 두 번 두드려주세요. 저는 며느리에게
왜 그렇게 장치 제거를 서둘렀냐?
물었습니다. 며느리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곧 잊으실 겁니다. 아들이 쓰러지기 전에 미리 유언장을 위조해뒀어요. 장치를 제거해야 이 유언장에 효력이 생기죠? 이 모든 게 제 거예요.
이 모든 자백이 고화질의 녹취 파일에 담겼습니다. 며느리는 아들의 재산을 독차지하기 위해 아들의 생명 유지 장치를 제거하고 유언장까지 위조하는 극악무도한 범죄를 자신의 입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저는 며느리가 내민 유언장을 찢어버리며 통쾌하게 선언했습니다.
너의 모든 계획은 녹취록에 담겨 있다. 생명유지 장치 제거 시도와 유언장 위조, 모든 죄를 법정에서 밝힐 거야.
저는 며느리를 유언장 위조죄와 살인 미수로 고소했고 결정적인 녹취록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며느리는 아들의 재산에 손댈 수 없는 상속 결격자로 지정되어 모든 재산 권한을 박탈당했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1번 아들을 생각해서 며느리를 용서한다. 2번 며느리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치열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 분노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어머니의 통쾌한 결단을 응원해주세요.